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 일 지금 시간은 열두 시 삼십 분. 두 번째 식사를 먹어볼게요. 아, 제대로죠. 만둣국입니다. 만둣국. 사골 왕 만둣국입니다. 여기 안에는 닭 안심 이백 그램, 그리고 왕만두 여섯 개 만둣국을 끓였어요. 요 마지막에 계란도 풀고 요 쪽파도 넣고 후추도 넣고 참기름도 넣습니다. 참기름도. 어우, 아주 맛이 제대로입니다. 아주 기가 막힙니다. 만둣국. 아, 남자의 상징 부추죠, 부추. 아, 제대로죠, 이것도. 요걸로 이런 것들을 먹어야지. 부추, 토마토, 마늘, 굴, 요런 것들을 많이 먹어줘야지 나이 먹고 개불이 안 됩니다. 개불이. 아, 만둣국 제대로입니다. 아주. 아.